자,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이렇게 하다 보면 요걸 요런 식을 유도를 했었거든요. 왜냐면 어, 라, 예, E는 뮤 제로 입실론 제로의 라운드 t 제곱의 라운드 제곱 E 이렇게 했었거든요. 이렇게 했었는데 얘를 이제 식을 바꿔서 라운드 제곱 E에 라운드 t 제곱을 하고 얘를 마이너스 u 제곱에 어, 라운드 제곱 E 라운드 t 제곱은 영 이렇게 바꾸고 이 u 제곱은 어, u 제곱은 뮤 제로 입실론 제로분 일이다 이렇게 했습니다. 이제 u를 우리 속도를 많이 했으니까 요거에 이제 그 식을 우리 E field가 일반적으로 F의 어, Z 방향으로 요거를 Z 방향에 대해서 어, 진행하는 파라면 Z 마이너스 유티, 그리고 얘를 이제 이런 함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진행하는 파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Z 플러스 유티. 이게 왜 이래 되냐면 이제 플러스 U도 이 차 미분하면 두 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되고 플러스 U도 두 번 미분하면 플러스 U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위에 있는 거는 Z에 대해서 어느 방향으로 진행하는 파가, 파를 나타냅니까? 얘는
음,
얘는 어느 방향으로 진행하는 파가 됩니까? 플러스 유티 플러스 Z 방향으로 가는 거죠.
아, 네.
얘는 어느 방향입니까?
마이너스.
마이너스 Z 방향으로 흘러가는 파가 되죠. 그래서 이 이렇게 두 개의 파가 있으면 일반적인 거는 얘도 하나의 특수해, 얘도 특수해, 얘도 하나의 특수해가 됩니다. 그러니까 미분 방정식 얘는 풀 때 어, 특수해가 두 개가 나왔으면 요거를 어, 일반적인 함수로 표현하겠습니다. G로 표현하겠습니다. G 특수해, 특수해가 두 개가 나와 있으면 일반적으로 이 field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특수해의 linear combination을 표현할 수 있거든요. G 마이너스 유티 플러스 G의 G 플러스 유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이, 이 field를 어, 표현하는 거고, 어, 우리가 만약에 그 이 field를 이제 harmonic이라고 생각해 보면 이 field가 이건 일반식이거든요. General equation이거든요. General form. General form이고 이게 harmonic이라면 어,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우리가 E에 어, J의 오메가 T 마이너스 베타 Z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. 혹은 어, E에 E의 J의 오메가 T 플러스 베타 Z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.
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, 요게 이제 그 여러 harmonic일 때 많이 쓰는 식이죠, 이게. 그죠? 뭐냐면 어, sin 오메가 t 혹은 sin 케이엑스엑스 이런 형태 기억나죠, 여러분? 그죠? 뭐냐면 여기서 이제 그 오메가 t라 하면 어, 각속도가 오메가인 harmonic인 harmonic function이고, 얘는 공간에 대해서 어, harmonic 경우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표현한 거에 대해서 이전에 혹시 배운 적 있던가요? 이거에 대해서? 이렇게 표현한 거 배운 적 있던가요? 배운 적 기억 없죠? 네, 없으면 <laughs> 요거를 이렇게 봅시다. 그러면 자, 이렇게 돼 있으면 harmonic이라면 이런 sine wave죠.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음, 사인입니다. 사인, 사인, 어, 우리 에이티라고 해봅시다. 에이티. 사인 에이티라 그러면 어, 에이티. X축이 T라고 생각해 봅시다. T. T라 생각해 보면 이 모양에서 T에서 T 플러스 어, 주기가 갔을 때 모양이 같죠, 그죠? 그럼 여기, 여기서 A에다가 어, T 플러스 주기를 했을 때 얘가 어, 에이티에다가 이 파이가 되죠. 그죠? 그래 되니까 여기서 이제 이 A가 A의 주, 어, 주기를 곱을 했을 때 이 파이다. 그래 되면 얘는 어, A를 주기분의 이 파이에 대해서 요거를 우리가 주기분의 일을 이 파이 F라 그러고 주, 주파수가 되고 얘를 우리가 오메가로 표현하거든요. 그래서 T에 대한 걸 보면 얘는 어, sin 오메가 t가 되면 sin 오메가 t가 되면 어, sin 오메가 t가 되면 얘가 주기함수가 되고, 얘가 어, 시간에 대한 게 아니라 공간에 대한 걸 생각해 보면 이게 G입니다. G인데 모양이 이렇습니다. 똑같습니다. 이렇게 공간에 대해서 이렇게 주기적인 harmonic이면 여기서 어, sin 사인의 이제 B, G라고 표현해 볼게요. 한번 G에 대해서 여기에 G가 있으면 G 플러스 람다, 하나의 파장을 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 파장에 대해서 갔을 때 얘가 위상으로 따지면 이 파이죠. 그죠? 이 파이니까 얘가 어, B, G에다가 람다를 더한 것이 어, B, G에다가 이 파이 한 것과 같습니다. 위상으로 했다. harmonic일 때. Harmonic일 때는 이게 여러분 사, 그, 어, 위상으로 표현하죠. 그죠? 그래서 B 람다가 이 파이가 되는데, 이게 이제 B 람다가 이 파이인데 이 B를 람다분의 이 파이가 되고 얘를 우리가 베타라고 표현합니다. 베타로 표현해서 결국 보면 이 람다는 wavelength고 어, 우리가 표현할 때 사인 베타 G로 표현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우리가 전파 상수라 표현합니다. 하고 얘는 람다분의 이 파이로 표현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harmonic일 때는 어, 공간에 대해서는 베타 G로 표현되고 시간에 대해서는 오메가 T로 표현되니까 시간에 대해서는 오메가 T로 표현되거든요. 그래서 위상 어, 어, 공간에 대해서 위, <coughs> harmonic일 때 그 두 개 합해져서 우리가 이제 어, 이 필드를 이 필드를 어, harmonic in J의 오메가 T 마이너스 베타 G의 어떤 상수 amplitude A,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진행하는 거는 B의 E의 J의 오메가 T 플러스 베타 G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이게 어, 주기함수, 그리고 harmonic일 때 오메가 T로 표현하는 것과 베타 G로 표현하는 게 이 베타는 람다분의 이 파이, 이 규칙적인 주, 어, 그 파장에 대해서 이, 아, 람다분의 이 파이고 오메가는 어, 주기에 대해서 이 파이가 되죠. 그래서 이, 이렇게 표현된 harmonic일 때는 이 필드가 E 플러스와 똑같이 E 마이너스 표현되어서 여기에 A의 E의 J의 오메가 T 마이너스 베타 G 플러스 B의 E의 J의 오메가 T 플러스 베타 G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래서 람다와 어, 가 되고 이게 이제 어, 여기서 이제 이 필드를 하나의 특수예로서 A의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베타 g 이렇게 앞에 예를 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오메가 t 마이너스 베타 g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아, 이게 어, 진행하는 속도, 진행하는 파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속도는 어떻게 되냐면 어, 이게 오메가 t 마이너스 베타 g니까 오메가 t 마이너스 베타 g인데 어, 얘는 베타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베타로 묶어내면 g 마이너스 베타분의 오메가의 오메가의 t죠. 그죠? 요거 G를 마이너스 베타로 묶어내면 G 마이너스 베타분의 오메가 t인데 얘는 아까 어, 생각해보면 G 마이너스 유티가 있어. U가 속도라 그랬죠. 그죠? 돼 있으니까 이걸 비교해보면 어, U는 베타분의 오메가가 됩니다. 베타분의 오메가인데 이 U가 베타분의 오메가인데 이것은 베타가 람다분의 이파이고 그다음 오메가가 T분의 이파이니까 얘는 T분의 람다가 되어서 얘는 어, 한 주기당 한 wavelength만큼 움직이는 속도가 되어서 그냥 어, T분의 람다 F라고 쓸 수도 있겠죠. 람다가 파장이고 F가 주파수입니다. 요게 이제 어, 전자기파일 때는 루트 뮤 제로 입실론 제로분 일이니까 보면 이게 삼 곱하기 십의 팔승 메타 per sec거든요. 가 되니까 여기서 람다가 어, 파장이 F가 기가헤르츠면 F가 기가헤르츠면 어, 십의 구승이니까 영 점 삼 미터니까 삼십 센티미터죠. 일 기가헤르츠 삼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게 십 기가헤르츠면 삼 센티미터, 백 기가헤르츠면 어, 삼 밀리미터, 그다음 일 테라헤르츠면 영 점 삼 밀리미터, 삼백 마이크로미터. 그러면 요 파장을 이제 어, 공간에서 주파수에 따라서 여러분 바로 변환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 길이 파장에 대해서 이거를 어, 전자기파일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손쉽게 요 식, 식이나 속도 같은 것들을 그대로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여기가 사실상 진도상에서 거의 그, 어, 제가 생각했던 진도를 한 부분이거든요. 근데 문제풀이를 조금 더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수요일날, 수요일부터 문제풀이를 쭉 하면서 진도 범위 내에서 문제풀이를 쭉 하면서 그, 아, 좀 더 더 이 이론 부분을 더 확실하게 하는 걸 하면 좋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예.
예. 그럼 수요일날 봅시다. 예. 예. 예.